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 풍파보 10단계 매직 맥가이버입니다. 자연환경도 살리고 자동차 엔진도 살리고, 자꾸 내가 자동차 엔진도 살리고 하니까 뭔 엔진을 살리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차는 2003년식입니다. 200만 킬로가 넘은 차고, 트레일러입니다. 트레일러. 냉동 지금도 서울 뛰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저 냉동기 달려있죠. 사시디에 냉동기가 달려있는데, 냉동 발전기 달려있죠. 이 차 갖고 서울을 뛴다니까 이해를 못합니다. 이 차보다 연식 좋은 차들이 그런답니다. 아직도 차를 안 바꾸냐고. 근데 요 보십시오. 요 힐타, 이제 힐타 교환하려고 빼냈습니다. 자요, 오일, 여기 카본이 걸러지는 데인데 한번 만져봅시다. 자, 빼니까 깨끗하죠? 전혀 카본이 없습니다. 이게 카본 분리 시스템 때문에 이럽니다. 필터를 자주 교환을 하고 빼고 엮고 빼고 엮고 하면, 이게 깨끗한 오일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눌러붙은 카본은, 엔진에 눌러붙은 카본을 밖으로 빼내면서 계속 4리터 폐유를 농축시켜 갖고 빼고, 또 새 오일을 4리터 넣고, 또 오일이 좀 먹었으면 나머지 뭐 2리터를 보충하든 1리터를 보충하든 보충을 하면서 운행을 하면 이 자체가 엔진 오일을 재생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항상 새 오일 상태에서 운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일 교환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우리 사장님들, 제 동영상 보신 분들 요 보십시오. 보십시오. 이렇게 검어 보이지만은 손으로 이렇게 딱 닦고 나면 깨끗하잖아요. 이건 뭐 깨끗해져 버리잖아요. 카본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여기 있는 오일은 이것보다 좀 더 새카맙니다. 왜? 여기서 카본을 농축을 시켰거든요. 여기서 못 걸른 오일은 또 여기서 농축을 시키기 때문에 카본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인젝터니 이런 것도 200만 키 넘어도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그러니 참 안타깝고 답답하죠. 낮에다도 190만 킬로에 갈았답니다. 낮에다도. 예, 그 정도로 이걸 장착을 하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사장님, 여기 카본 분리기에서 카본 뺍니다. 이렇게 딱 열면 빠집니다. 여기까지는 카본 분리막이 있어가지고 카본 밑으로 내려간 카본은 절대 밖으로 안 나옵니다. 여기서는 인젝터를 보하고 기름도 가열해주고 연료를 분자를 분해해 갖고 매연을 줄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연이 안 나오기 때문에 오일도 오염이 덜 되는 겁니다. 새 차에 달아버리면 항상 노란 새 오일입니다. 새 차에 달면 카본 낀 것이 없기 때문에, 예, 이 차가 그렇게 가능한 이유는 새 차 때 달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예. 자, 봅시다. 처음에 나오는 오일은 보십시오. 아까 내가 힐타에 묻힌 것보다 좀 새까매잖아요. 카본을 분리해서 꺼내니까 그래요. 이게 바로 비밀입니다. 이게 비밀. 오일 교환은 보십시오. 아까보다 새까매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예. 그러니까 이만큼 카본을 농축해 가지고 별도로 배출을 시키기 때문에 엔진으로 넘어가는 오일은 깨끗한 오일만 넘어갑니다. 그래서 오일이 깨끗하고, 제가 좀 이따가 게이지 오일을 한번 찍어 볼 겁니다. 게이지. 그러면 실제 엔진 안에 있는 오일은 또 얼마나 깨끗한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폐유를 빼내는 데입니다. 폐유를 빼내는 데고 농축시켜 갖고 빼는데 깨끗이 지어요. 또 깨끗이 지어내는데, 중요한 것은 이 시스템 자체가 엔진의 수명을 배가를 시킵니다. 이걸 장착하면 나오던 쇳가루가 안 나오죠. 금방 힐타 교환하면 보름으로 닦았는데도 쇳가루가 하나도 없습니다. 쇳가루가 없어요. 어? 쇳가루가 안 보여요. 어? 근데 이 처음에 장착하고 오일 교환 안 하고 온 차들은 필터 교환할 때 몇 개 벗겨진 거 보인답니다. 예. 이 차는 파워텍 440입니다. 파워텍 440 2003년식, 2003년식 갖고 아직도 서울 뛰는 차는 이 차밖에 없을 겁니다. 이야, 이번에 또 꿀팁을 하나 우리 고객님들에게 알려드립니다. 탑잡기를 내릴 때 탑잡기가 완전히 팍 쏟아질 때까지 내리지 마시고 살짝 키고리가 걸릴 정도만 딱 내리세요. 그러면 이 쿠션이 끝내준답니다. 예, 꿀팁이 나갔습니다. 우리 국산차들이나 수입차들 중에 쿠션이 불만 있는 분들 계시죠? 불만인들 계신 분들은 이 동영상 끝까지 꼭 보시고, 보시면 탑을 금방 내렸거든요. 근데 지금 전에 같으면 이게 확 내려앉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찌그러지잖아요. 안에 밑에까지 이게 완전히 내려오잖아요. 근데 지금 살짝 키 고리만 걸릴 정도만 내렸나, 내면 항상 이대로 있죠. 더 이상 안 내려오고. 예, 그래서 쿠션이 끝내준답니다. 이거 꿀팁입니다. 우리 동영상 보시는 우리 고객님들이나 우리 보시는 우리 동영상 고객님들께서는, 구독자님들께서는 이걸 꿀팁으로 알면 좋을 겁니다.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탑고리가 딱 걸릴 정도만 하시고 안 내리면 됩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우리 탑 잡기 있잖아요. 탑 잡기, 저 안에 탑 잡기가, 이게 탑 잡기가 오일이 새거나 탑 잡기에 그 고무가 나가갖고 오일이 새고 탑을 들려고 하면 맨날 보충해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쿠션이 엄청 나빠집니다. 저 탑 잡기가 쿠션 역할도 합니다. 탑을 고정시켜주고 쿠션을 잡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그러니까 탑잡기에 오일이 새는 분들은 꼭 탑잡기 그 오일 새는 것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야 쿠션이 좋아져요. 저는 그 탑잡기가 그냥 단순하게 탑만 들어 올리려고만 한 게 아니고 이 쿠션도 잡아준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 중에 또 탑잡기는 이상이 없는데 쿠션이 마음에 안 드는 분들은 탑을 잡기를 들어 올렸다가 살짝만 키 고리만 딱 탑이 뒤집어지지 않을 정도만 걸고 나서 이렇게 해주면 쿠션이 더 좋답니다. 이 차는 비싼 합성 오일도 였는 거 아니고 우리 이 광유를 였습니다. 10W40. 예, 이 광유로만 보충을 하니까 시동 한번 걸어 가지고 오일 게이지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오일이 얼마나 깨끗하는가. 10W40. 예, 이 광유 뭐였냐고 자꾸 전화 온 분들이 계세요. 자, 10W40. 이거 보시죠. 저는 S-오일 7였는데 유로6에 DPF 전용 이 오일을 였습니다. 4리터짜리. 예, 4리터 빼고 4리터 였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금방 오일을 였기 때문에 게이지를 찍으면 새 오일이 묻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시동을 걸어갖고 한번 섞어가지고 합치고 난 다음에 오일을 찍어봐야지 얼마나 탁도가 깨끗한지 확인이 됩니다. 자, 엔진 소리 끝내줍니다. 밟아 때리는 소리가 안 들립니다. 밟아 때리는 소리. 자, 밟아보세요. 아, 더 부드럽죠? 자, 밟아보세요. 쫙 밟아보세요. 네, 그냥 넘어가 보세요. 자, 쫙 밟아보세요. 이빨 밟고 있어봐요. 밖으로 나온 소리가 조용하잖아. 바로 이거예요. 아무리 내 물건 좋다 해봐야 소용없습니다. 엔진 소리가 그 엔진의 컨디션을 말하는 겁니다. 엔진의 컨디션. 우리가 엔진 오일을 주기적으로 매뉴얼대로 하면 왜 엔진이 노후되냐? 다른 거 아닙니다. 폐유 상태에서 오일 교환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럽니다. 폐유 상태에서 오일 교환이 이루어지면 무조건 하고 엔진이 노후화를 향해서 빨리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장치는 뭐냐? 엔진이 노후화로 가는 것을 지연시키는 예방 점검 하는 제품입니다. 절대 점도가 죽었다 깨어나도 점도가 안 떨어집니다. 네. 자, 보기에는 검어 보입니다. 그러나 예, 한번 이렇게 만져보겠습니다. 깨끗합니다. 깨끗합니다. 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오일 교환을 자주 할 이유가 없고, 오히려 필터 관리를 잘한 분들이 몇 년 만에 오일을 교환하면 차가 왜 이리 무겁게 안 나가냐고 전화합니다. 그런데 필터 관리를 아주 주기적으로 잘한 분들은 오일 교환하고 나면, 오일 교환을 하면 잘한 분들이 오일 교환을 하면 차가 안 나간다고 전화하고, 필터 관리가 제대로 안 된 분들은 오일을 교환하면 차가 잘 나가겠죠. 물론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예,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라파세나 풍파워 10단계 매직 맥가이버는 엔진의 노후화를 방지하는 이유가 딱 여기에 있습니다. 다른 게 있는 게 아니고, 예, 다른 게 있는 게 아니고, 보십시오. 이게 피스톤입니다. 벽에 이렇게 닿죠. 왜 이렇게 닿겠습니까? 이렇게 놔버리면 라이너가 기스가 나겠죠. 라이너가 기스가 나면 오일이 퍼먹습니다. 자, 보십시오. 압축 링구 요건 노는데 요 위에가 딱 붙어 있습니다. 하나가 안 놀죠. 요게 안 놀고 딱 붙어 있잖아요. 새까매잖아요. 이게 라이너 벽에 안 닿았다는 얘기입니다. 안 닿으니까 당연히 이게 여기에 닿겠지요. 카본이, 여기 딱딱한 카본이 굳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카본이, 요 보면 대가리에 카본이 이렇게 있습니다. 카본이 요 안으로 파고 들어가요. 요 틈 사이로. 그러면 요 안에서 카본이 고체잖아요. 키 역할을 합니다. 그래갖고 이걸 고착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폭발할 때 맨이 안 나와야 돼요. 우리 라파세나 풍파워 10단계를 장착해버리면 폭발할 때 맨이 50% 이상이 줄기 때문에 이거 끼던 카본이 안 낀다는 얘기입니다. 파워텍들, 이 차들, 440들, 410들 엄청나게 라이너 피스톤 붙고 고바에 올라가다 엔진 붙어버리고 했잖아요. 우리 샷 때 달아보니까 카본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큰 소리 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다른 차들은 파워텍은 1번 링구하고 요 사이에 카본이 꽉 떡이 돼 있는데, 우리 건 저건 오일도 안 갈고 몇십만 킬로 탔는데도 카본이 없어요. 카본이. 그러니까 정비사분도 깜짝 놀란 거 아닙니까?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있습니다. 메탈 베어링. 보시오. 메탈 베어링. 이렇게 이건 아직 안 깎아 먹은 겁니다. 그 다음에 깎아 먹으면 이렇게 벗겨져요.
노란 신주 도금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안 되면 이렇게 깎아 먹어버려요. 그 다음에 또 안 갈면 이렇게 따라 돌아버려요. 이거 매달아가 따라 돌아간 겁니다. 예. 그러면 이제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아야 되겠죠. 왜 따라 도냐? 이게 키가 있습니다. 키가 있는데 요 키가 넘어버립니다. 요 안에가 헐거워지니까. 그래서 이때 보링을 안 들어가면 결국 이렇게 돼요. 예, 이거 뭐 제가 여기 있다 보니까 전화 상담도 하고 와서 확인한 분들을 보면 수입차도 100 몇십만 되니까 뭐 많이도 안 탔어요. 120, 30만 됐는데 뭐 엔진 소리가 이상해서 견인해 갖고 가서 보니까 이게 따라 돌아갖고 해를 쳤답니다. 이렇게. 수입차도. 근데 확인할 길이 없어요. 그냥 뭐 몇십만 킬로 뭐 올교환도 뭐 그렇게 자주 뭐 매달 하는 것도 아니고 8만 킬로, 10만 킬로 올교환하면 어찌 됩니까? 확인할 길이 없잖아요. 우리는 힐타 교환할 때마다 5천에서 만 킬로마다 힐타 교환할 때마다 색깔이 나온가 안 나온가 확인이 됩니다. 이 노란 색깔가 나오면 이렇게 뜯겨 나오잖아요. 이렇게 뜯겨 나온 것이 우리 이거 무겁잖아요. 신주기 때문에 무겁습니다. 그러면 우리 힐터 닦을 때 바닥을 닦아보면 노란 색깔가 보입니다. 그러면 우리 사장님 보링빨 치했으니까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보링하러 가라고. 아, 엔진 소리만 좋고 뭐 오일도 안 먹는데 왜 보링 가야 되냐 그러거든요. 아, 그래도 가라고. 키로가 됐으니까. 아니면 새 차도 나온 차가 있어요. 이게 이 차는 이 새 차인데도 보링할 때가 안 된 수입 엔진이에요. 그런데도 이렇게 편만 먹어졌잖아요. 이렇게 45도 각도로. 이 크랑크가 했다는 얘기예요. 크랑크가 원래부터 조립 과정에서 그랬는지 아니면 운행 과정에서 뭐가 잘못돼 갖고 휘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할 때가 넘었는데 이게 이제 이쪽에는 덜 벗겨졌죠. 이쪽이 많이 다르니까 이게 이쪽에서 많이 깎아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뜯겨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이걸 눈으로 확인할 길이 없다는 얘기죠. 우리 힐타를 교환하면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스카니아 깨끗합니다. 힐타가 살아있습니다. 16만인가 8만 뛴 차입니다. 점도가 항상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라파세나 풍파로 장착을 하면 이 엔진 점검 고장 안 나는 거. 왜 그러냐면 이거 나오던 색깔가 8, 90%가 안 나옵니다. 올교환을 안 해도. 그러니까 엔진 세차 때 달면 엔진 수명이 다치 보링이 생략되니까 꼬비 간다는 얘기입니다. 엔진 수명이. 뭐 세차 때 달면 차의 부품의 결함만 없으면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쇠가 달아져서 보링하는 거 아니고 라이너 고무라든가 뭐 헤드 가스켓이라든가 뭐 이런 다른 외적인 걸로 아마 보링 했으면 했지, 쇠가 달아서 버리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건 내가 스카니아 380이 235만 킬로 뛰고 아무 보링 증상 없이 헤드 가스켓 물 샌다고 가갖고 확인해 본 결과 확인됐습니다. 깨끗합니다. 노란 거 하나 깎아먹은 거 없이 6개 메탈 보링이 상태가 그대로 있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런 큰 소리를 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